나는 오늘 노후를 무너뜨리는 습관을 정확히 꺼내려 한다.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니다. 내 이야기이기도 하고 우리 이야기이기도 하다. 그때는 착하다고 믿었다. 배려라고 생각했다. 가족을 위한 일이라고 여겼다. 하지만 돌아보면 그건 착함이 아니라 위험한 착각이었다. 속으로 생각했다. 나는 왜 늘 괜찮다고만 말했을까? 노후 파산은 어느 날 갑자기 오지 않는다. 조용히 습관처럼 조금씩 다가온다. 그래서 오늘은 노후 파산을 부르는 습관 딱 5가지를 짧고 분명하게 정리하겠다. 그리고 이 5가지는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바꿀 수 있다. 첫 번째 습관이다. 도움이 한 번이 아니라 반복이 되는 습관이다. 자식이 힘들다 하면 생각보다 먼저 지갑이 열린다. 괜찮다고 말한다. 나는 아직 버틸 수 있다고 스스로를 설득한다. 하지만 도움은 반복되면 기대가 된다. 한 번의 배려가 다음에 당연함이 된다. 속으로 생각했다. 이번이 마지막이겠지. 그 말을 나는 몇 번이나 했을까? 두 번째 습관이다. 내 노후보다 남의 체면을 먼저 세우는 습관이다. 모임에서 밥값을 먼저 낸다. 선물도 먼저 챙긴다. 괜히 눈치가 보인다. 어르신이시잖아요. 그 말에 웃으며 계산한다. 하지만 통장은 웃지 않는다. 체면은 잠깐이고 잔고는 오래간다. 세 번째 습관이다. 돈 이야기를 피하는 습관이다. 연금, 보험, 의료비, 생활비. 어렵다는 이유로 미룬다. 귀찮다는 이유로 넘긴다. 하지만 돈은 미룬다고 해결되지 않는다. 모르면 손해로 돌아온다. 속으로 생각했다. 이 나이에 이걸 물어보면 창피할까? 그 망설임이 가장 비쌌다. 네 번째 습관이다. 오늘만 보고 내일을 계산하지 않는 습관이다. 오늘 편하면 됐다. 오늘 즐거우면 됐다. 카드를 한 번 더 쓰고 통장 확인은 내일 하자고 미룬다. 하지만 노후는 내일의 문제가 아니다. 오늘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큰 불안을 만든다. 작은 구멍이 큰 배를 가라앉힌다. 다섯 번째 습관이다. 나를 맨 마지막에 두는 습관이다. 나는 늘 말한다. 나는 괜찮아. 나는 참을 수 있어. 하지만 노후에 가장 먼저 지켜야 할 사람은 나 자신이다. 내 건강, 내 생활, 내 존엄. 그걸 지켜야 가족도 지킬 수 있다. 속으로 생각했다. 이제는 나를 지켜야 할 시간이다. 이 5가지 습관의 공통점은 하나다.
겉으로는 착해 보인다. 누군가에게는 좋은 사람으로 보인다. 칭찬도 받을 수 있다. 하지만 그 착함이 계획 없이 반복되면 노후는 흔들린다. 그래서 오늘부터 이렇게 바꾸면 된다. 도움은 하되 한도를 정한다. 체면은 세우되 내 통장을 먼저 본다. 돈 이야기는 피하지 말고 하나씩 배운다. 소비는 줄이기보다 기록부터 시작한다. 그리고 나는 반드시 내 인생의 우선순위에 둔다. 노후는 돈만의 문제가 아니다. 습관의 문제다. 선택의 문제다. 오늘의 착각 하나가 내일의 불안이 되고 오늘의 결심 하나가 내일의 안정을 만든다. 지금 이 이야기가 내 이야기처럼 들렸다면 아직 늦지 않았다. 습관은 오늘부터 바꿀 수 있다. 노후는 아직 당신 손 안에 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를 계속 전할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